약속할게. 이제 이 세계에 진정한 긴 밤을 가져오자. 자, 저와 함께 나가요 나간다? 독선적인 화백이를 걷는 자가 어떻게 그럴 수 있단 거지? 다음엔 기억하는 자를 찾는 게 낫겠어 아시 죠, 어둠 속먼곳 으로 그곳 은 여명, 그리고 결국 엔 떠오를 태양도있 다는 걸 아시 잖아요. ねえ、まじま 세르세스의 거목, 엠포리오스의 증인 이제 난그 뿌리를 따라 태고에 있는 깊이 들어갈 거야 널 찾을 때까지 이 길에서 난 산의 암석이 되어 그 위에 도시를 짊어지고 해류를 따라 조수로 흘러들어 해안의 암초에 부딪혔어 난 이름 없는 황해를 지나 끝없는 서리와 눈을 흩뿌렸지 난 낮과 밤의 순환이 밝혀 세상 가장 깊은 곳에 이르렀고 최초의 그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어 너이 미궁에서 데리고 나갈 수 있을까? 아니 두 눈만으로는 해낼 수 없어 어쩜 우리를 이 감옥에서 꺼내줄 수 있는 걸 결국 너의 명치도 몰라 오랜만이네 음, 일을 해결하고 여정을 계속하자 우리 모두 그곳에서 답을 찾게 될 거야 단한 참을 일이 세시면 살인도 면한다. 둘이 똑같아야 싸움도 하게 된다. 미안하다. 똑같아. 더준다 사람의 본질을 바꿀 수 있는 게 뭐지? 기억일까? 못했던 결과는 적가 마치 세븐스. 당연히 나지. 오랜만이야. 아. 마치 세븐스, 돌아온 걸 환영해. 이를 캘쳐 봐. 전혀 없던 결말을 만내어갈 거야. 정말의 세상은 혼돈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러다 신이 불씨를 떨어뜨렸고 불속에서 티탄이 탄생했다. 밤열의 검은 물결이 대지를 덮치자 종말의 계산이 울려퍼졌다. 하지만 개척의 위협을 향해 앞장서는 불을 쫓는 위인도 있었다. 헬라라, 황금의 피여. 들끓는 한 줄기 강물이 되어, 신들의 비문에 흘러가라 황금의 꽃치아글라야 그대는 거룩한 도시의 실그물을 쓰다듬으며 무뼈의 소리에 귀 기울여라 삼성의 신이 무수한 문을 넘나들며 우주의 소식을 전하리라 이성의 아낙사쿠라스 그의 학식은. 세계를 정면으로 반박하고 각성의 파도를 일으키리라. 새벽과 황혼을 가르는 성녀를 찾아가 하늘이 잠에서 깨어난 그녀의 침대가 되게 하여라. 전벌의장 마이데니스, 그를 돌아오게 하라. 그가 크렘노스의 영혼으로 적국의 왕을 끄뜨릴 테니 변화의 동전 사이퍼라 그녀를 머물게 하여 멈춘 운명이 흐르게 하라. 그리고, 어둠의 손 카스토리스, 저 순강의 주인. 그녀는 포옹의 권리를 받았으니, 따뜻한 새 생명 또한, 손끝에서 피어나리라. 그대는 듣게 되리, 영원 속에서 메아리치는 충만의 잔을, 그대는 보게 되리, 여명이 밝기 전 찾아오는 영원한 밤의 장막을, 여정의 끝자락에서, 모든 생명은 대지의 끝으로 향하고, 대로 등극한 이름없는 왕은 무수한 영웅들과 함께 구세의 위협을 이루리라! 난 머나먼 과거를 보았으며 뜨거운 태양은 사람들의 족적을 각인했다 황금의 후예라 칭하는 인간들이 신들의 불씨를 반원하고 다시금 선지를 지탱했다 불을 쫓는다는 건 무언가를 계속 잃어가는 여정이고, 그 모든 것중 목숨 또한 보잘 것 없다고 할수 있다. 물론, 우리가 불 속에 뛰어드는 이유는, 창세 서사시의 서막을 여는, 한 획을 긋기 위함일 뿐이다. 당연하죠. 분명 이전과는 다른 낭만적인 이야기일 거예요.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